하나님 아버지, 오늘 목요일은 워싱턴 지역 교회 연합과 영적 부흥을 위해 기도하는 은혜의 날입니다. 워싱턴 지역 모든 교회와 가정에 회개함으로 예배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영적 대각성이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영적 부흥의 은혜를 기름 부음 받아 주님 오심을 준비하는 거룩한 교회 되게 하소서. 먼저 주를 믿는 영적 지도자들과 성도들이 가난한 심령으로 주의 은혜를 갈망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긍휼과 자비하심으로 애즈베리 대학교의 은혜의 역사 허락하심을 감격하며 감사기도 올립니다. 애즈베리 대학교 채플에 임하신 성령의 불길이 워싱턴 지역에도 뜨거운 성령의 불길로 임하여 주시길 간절히 간구합니다. 우리들의 강팍한 마음을 불쌍히 여기사 회개의 영을 부으소서. 먼저 나부터 회개함으로 죄사함 받고 새롭게 거듭나는 은혜를 경험하길 원합니다. 그리하여 말씀과 기도로 깨어 교회 연합을 위해 힘쓰며 함께 협력함으로 날로 어둠이 창궐하는 이 세대에 워싱턴 지역을 복음의 능력으로 파수하고 열방 선교에 앞장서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이 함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이 땅을 채우소서. 여호와의 군사 연합중보기도 용사들이 많이 일어나 워싱턴 지역을 파수하며 영적 부흥이 온 열방까지 번져나아가 믿음의 기도로 세상을 변화시키고 주님의 열방 선교 완성이 성취되기까지 기도를 쉬는 죄를 짓지 않게 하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서로서로 내 이웃을 내가 먼저 사랑함으로 연약한 교회와 어려운 하나님의 공동체를 서로 돕고 세우며 함께 협력하여 하나님의 교회가 세상의 영적 방주의 사명 충성되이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을 부어 주옵소서. 성령이 임하심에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며 하나님을 찬미하며 구원의 은혜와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교회마다 믿는 자의 수가 날로 날로 더하여지는 은혜의 역사 교회마다 일어나게 하심을 기대합니다. 살아서 역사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